청소는 손으로, 손춘아입니다. 계단에 흙먼지가 많아 호흡기 걱정이 되세요? 계단 청소를 하고 싶은데 방법을 모르세요? 그럼 계단 청소 경력 십 년 이상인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. 가장 필요한 준비물만 알려드리면, 첫 번째, 계단 바닥 쓸고 닦을 수 있는 실내용 빗자루, 쓰레받이, 마포걸레, 마포대. 두 번째, 창틀, 난간, 현관 유리를 닦을 수 있는 손걸레와 유리세정제. 세 번째, 주차장 쓸 수 있는 실외용 빗자루만 있으면 끝입니다. 그리고 나의 건강을 위해서 마스크를 꼭 준비하시고 피부가 예민한 분은 장갑도 준비해 주세요. 이제 준비물을 모두 챙기셨다면 계단 청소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마스크와 장갑을 끼시고 실내용 빗자루와 쓰레받이, 창틀걸레를 준비하고 계단을 올라갑니다. 올라가면서 걸레받이 턱이 있으면 턱 위에 먼지를 제거하면서 올라갑니다. 올라가다 보면 창틀이 나옵니다. 창틀이 나, 나왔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창틀을 흙먼지로 닦아줍니다. 이 순서대로 꼭대기까지 올라갑니다. 꼭대기까지 왔으면 실내용 빗자루로 쓸면서 내려옵니다. 쓸고 내려오면서 신경 쓸 부분은 코너 부분에 모래가 모이기 때문에 코너 부분을 신경 써서 쓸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끝까지 쓸고 내려오면은 되겠습니다. 두 번째, 마포걸레를 가지고 올라갑니다. 마포걸레로 닦고 내려오며 난간도 난간걸레로 닦고 내려옵니다. 여기서 신경 쓸 부분은 마포걸레로 닦고 내려올 때 빗자루로 쓸었는데 완벽히 쓸리지 않은 부분은 마포걸레로 쓸듯이 닦으면서 내려오면 되겠습니다. 세 번째, 현관유리는 유리세정제를 뿌리고 닦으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실외용 빗자루로 주차장, 담배꽁초, 낙엽, 쓰레기를 쓸어주면 됩니다. 참 쉽죠? 이것이 번거롭거나 어려우시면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제 블로그 링크 올려놓을 테니까요. 연락 주시면 제가 대신해 드리겠습니다. 다른 방법도 앞으로 블로그에 올릴 예정이니 블로그 많이 방문해 주세요. 청소는 손으로, 손춘아였습니다.